추석을 앞두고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교회봉사단이 지난 주말 서울 동자동 쪽방촌에 방문해 추석 선물을 전달하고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또 예장통합총회는 산불 피해를 입은 강원도 고성을 방문해 주민들을 위로하는 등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눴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장기기증의 날을 맞아 시민들과 생명 나눔의 가치를 나누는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장기기증운동본부는 뇌사시 각막과 신장, 심장 등 최대 아홉 개의 장기를 기증함으로써 아홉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의미로 매년 구월 구일을 장기기증의 날로 정해 지켜오고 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의 대표적인 교회인 지구촌교회가 최성은 담임목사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최성은 제삼 대 담임목사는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는 겸손한 사역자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국 미드웨스턴 침례신학대학원 제이슨 앨런 총장을 비롯한 다섯 명의 신학자가 종교개혁의 다섯 가지 오직 교리의 의미와 중요성을 강조한 책을 펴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우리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한국교회가 소외된 이웃을 찾아 사랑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쪽방촌이 모여있는 서울 동자동 성민교회, 개그맨 출신 최영만 전도사가 무대를 사로잡습니다. 현란한 솜씨의 마술 공연에 주민들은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이어진 초대 가수의 흥겨운 공연에 함께 춤을 추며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를 풀기도 합니다. 쪽방촌 주민들은 오랜만에 웃음꽃을 활짝 피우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교회봉사단이 서울 동자동 쪽방촌을 찾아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선물만 나눠주던 예년과 달리 문화공연도 함께 선보여 주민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보듬었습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품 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에서 잠시라도 여러분들 참된 평안을 누리시고 기쁨으로 우리 함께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한교총과 한교봉은 주민들에게 참치 선물 세트 사백오십 개를 전달하며 예수의 사랑을 나눴습니다. 한교봉과 한교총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설과 추석, 성탄절 등의 쪽방촌을 찾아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추석과 설 등 명절에는 쪽방촌 주민들을 찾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계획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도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찾아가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리명석 총회장 등 예장통합총회 임원들은 고성과 속초, 강릉 등을 차례로 찾아 모두 천백여 가구에 쌀 삼천오백여 포를 전달했습니다.
이런 사랑의 행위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이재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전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소외된 이웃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사랑의 장기기증본부가 오늘 장기기증의 날을 맞아 기념행사를 열고 시민들과 생명 나눔의 가치를 되새겼습니다. 장기기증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생명 나눔 문화가 확산되길 기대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장기기증을 기다리다 숨지는 환자 수는 하루 평균 오 점 이 명. 장기기증자와 대기자 사이의 불균형이 심화되며 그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내 장기이식 대기 환자 수는 이천십 년 만 사천여 명에서 지난해 삼만 오백여 명으로 팔 년 사이 두 배 이상 증가한 데 반해 연간 장기기증 희망 등록자 수는 이천십 년 이십만 천여 명에서 지난해 십만 팔천여 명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연간 뇌사 장기 기증자 수 역시 이천십육 년 오백칠십삼 명에서 이천십칠 년 오백십오 명, 이천십팔 년 사백사십구 명으로 꾸준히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장기기증 문화 확산을 위해 힘써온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가 장기기증의 날 행사를 열고 생명 나눔의 가치를 전했습니다.
항상 그랬지만 서울시의 사랑의 장기기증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어, 간단히 인사 말씀, 출혈의 일종인데 조금 아까 출혈이 있고 난 다음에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는 뇌사시 각막과 신장, 심장 등 최대 아홉 개의 장기기증을 통해 아홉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의미로 매년 구월 구일을 장기기증의 날로 정해 지켜오고 있습니다.
하셨습니다. 어, 여기에 와서 어, 숭고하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서울로 일대에 장기기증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 부스와 공연 등을 마련하고 생명 나눔의 길을 조성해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저희가 갖는 꿈은 오늘 이 생명나눔 길에 펼쳐져 있습니다. 장기이식을 기다리시는 분이 한 병도 없어지는 장기이식 대기자가 영 명이 되는 그런 꿈을 저희가 꾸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엔 뇌사 장기기증자 유가족들과 신장 기증자, 장기기증 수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생명 나눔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어디에선가 이렇게 그 생명을 어, 또 잇고 또 어, 받아서 어, 이 아름다운 산하를 보고 느끼고 또 살아갈 어떤 부분을 생각하면 슬픔보다는 어, 위안이 사실 많이 됩니다. 그래서 늘 건강하게 행복하게 더 많이 이, 이렇게 기쁨으로 살았으면 하는 소망을 갖게 되고요.
수술을 하고 나서 새로운 생명을 더불어 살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약하나마 저 나름대로 이제 저보다 이제 좀 어려운 사람한테 조그마한 이제 봉사하면서 살고 있고요. 퇴직하고 나면은 본격적으로 더 봉사활동 많이 할 수 있고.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신장 이식을 시작으로 이천삼 년엔 간을, 이천오 년엔 골수 이식을 하며 생면부지 타인을 위해 생명을 나눠온 최정식 목사는 생명의 가치가 무엇보다 우선돼야 한다며 생명 살리는 일에 동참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런 나도 이제 그런데 동참한다는 마음도 있죠. 제재가 많기 때문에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해요. 살리는 방향으로 가면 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한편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는 앞으로 장기기증자 유가족 예우 사업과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생명 나눔 교육을 진행하는 등 생명에서 생명을 이어가는 생명 나눔 운동 확산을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의 대표적인 교회 지구촌 교회가 어제 최성은 담임 목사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최성은 제삼 대 담임 목사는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는 겸손한 사역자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구촌교회 제삼 대 담임 목사에 최성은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진재영 목사가 이 대 담임 목사로 취임한 지 구 년여 만입니다. 최성은 담임 목사 취임 감사 예배에는 남서울 은혜교회 홍정길 원로 목사와 수원중앙침례교회 고명진 목사 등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참석해 담임 목사의 시작을 응원했습니다. 설교를 한 홍정길 목사는 사람은 스펙 등 겉을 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신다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최성은 목사를 담임 목사로 맞아 함께 복음 전파를 위해 최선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우리 최성은 목사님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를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고 이루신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합한 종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이 평생에 함께하기를.
아프리카 케냐 선교사로 떠날 계획인 진재영 목사는 최성은 목사에게 지구촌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바란다며 교인들도 최성은 목사의 사역을 위해 기도로 힘을 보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랑하는 지구촌 교회의 행복한 사역을 했던 것처럼 아, 앞으로 이곳에서 아, 사랑하는 지구촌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사역들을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최성은 목사는 큰 부담을 갖고 두려운 마음으로 지구촌 교회에 부임하게 됐다며 교회의 비전을 잘 이어 누가 되지 않는 사역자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죠? 주님이 부르셨으니까 순종하는 막대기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높이 들고 오직 예수님 사랑, 예수님 자랑에 힘쓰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구촌 교회는 지난해 구월 진재혁 담임 목사의 사퇴 발표로 후임 목회자 선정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최성은 목사는 미국 남침례 신학교를 졸업하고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담임 목사직을 구 년 동안 역임했습니다. 지구촌 교회는 제삼 대 최성은 담임 목사와 함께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예장통합고시위원회가 동성애를 지지했다는 이유로 목사고시 응시생 가운데 두 명에 대한 합격을 재론해 면접 불합격 처리하기로 최종 결의했습니다. 전병주 고시위원장은 해당 학생들을 동성애 옹호자로 단정짓는 것이 아니라면서도 이들이 선교적 차원에서 행한 동성애자 인권 옹호 활동에 일부 경솔한 부분이 있었다면서 이에 대해 총회와 노회의 지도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면접 불합격 처리된 두 명의 학생들은 내년에 면접고사에 다시 응할 수 있습니다. 미국 미드웨스턴 침례신학대학원 제이슨 앨런 총장을 비롯한 다섯 명의 신학자가 종교개혁의 다섯 가지 오직 교리의 의미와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한 책을 펴냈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다섯 명의 신학자가 종교개혁의 다섯 가지 원리를 각각 설명한 책이 나왔습니다. 책은 오직 성경과 오직 은혜, 오직 믿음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외쳤던 종교개혁자들의 다섯 가지 오직 교리 안에 담긴 기독교의 진리와 복음의 정수를 소개합니다. 또 그것이 오늘날의 교회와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지 밝힙니다. 미국의 유명 설교자이자 작가인 존 오트버그 목사의 신간 내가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입니다. 책은 많은 사람이 품고 있는 구원에 대한 열세 가지 생각을 살피며 구원과 영생, 복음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이에 대한 성경적 정의를 설명합니다. 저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것에 주목해 구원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의 삶이 한 번에 한순간씩 우리의 삶 속으로 스며들게 만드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영국 본머스 장로교회 정두성 목사가 십육, 십칠 세기에 작성된 기독교의 교리 문답들을 열 가지 키워드로 다시 정리한 책을 펴냈습니다. 책 키워드 카테키즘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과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의 구조와 내용을 사람과 성경, 하나님과 창조 등 총 열 가지 키워드 안에 담아 설명하고 있습니다. 베스트셀러 평생 감사 등을 저술한 전광 목사가 성경 구절을 읽고 필사할 수 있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책 그리스도의 향기 담은 하늘 편지는 저자가 지난 사십여 년 동안 묵상하며 깨달음을 얻은 성경 구절들을 백 개의 주제로 나누어 싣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과 묵상 중 느낀 점 등을 기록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먼저 대전 씨비에스의 충청권 기도학교 세미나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 씨비에스가 기도의 불을 확산시키기 위해 기도학교 충청권 연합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강사로 나선 백용현 목사는 대전 한빛교회의 기도사역인 오십 일 기도학교에 대해 소개하고 기도의 방법과 원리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기도학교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것을 배워갈 때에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고, 하나님은 이 나라 이 민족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앞으로도 귀한 모습으로 이 교회를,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사용해 가실 줄 믿습니다.
대전 씨비에스는 이번 한 달 동안 다른 충청권 지역에서도 세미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날개 선교회는 부산에서 세계 비전 제자대학 집중훈련을 열었습니다. 또 예장통합 순천노회는 전교인들을 대상으로 전도훈련을 열었습니다. 두날개 선교회는 제육 기 세계 비전 제자대학 일 학기 집중훈련을 열었습니다. 총 열여덟 개 강의로 구성된 집중훈련이 준비됐으며 사역을 맡은 김성곤 목사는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장통합 순천노회 교회성장운동본부는 제이 기 전도훈련을 열었습니다. 강사로 나선 권준호 김해동부교회 담임 목사는 현장 전도의 실제란 주제로 전도 과정에서 맞닥뜨리는 어려움과 대처 방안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순천노회 교회성장운동본부장 양은승 목사는 이번 훈련을 통해서 전도의 원리와 시스템을 배워 전도의 동력을 얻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대구 내당교회는 지역 주민들을 초청해 나눔잔치를 열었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내당교회가 지역 주민 천오백여 가정을 초청해 나눔의 잔치를 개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오병이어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내당교회가 이렇게 나눔의 잔치를 열게 되었습니다.
이번 잔치에는 추석용품을 비롯한 생필품, 농수산물 등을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제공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방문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건강검진도 진행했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중부지방엔 특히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삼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